사람들이 돈 앞에서 가장 많이 무너지는 순간. 사람들은 보통 돈이 부족해서 인생이 무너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다릅니다. 사람들이 무너지는 건 돈이 사라질 때가 아니라 돈에 대한 판단이 흐려지는 순간입니다. 그 순간은 늘 조용히 시작됩니다. 뉴스가 불안해지고 주변에서 요즘 위험하다는 말이 늘어나고 내 통장보다 남의 말이 더 크게 들리기 시작할 때, 이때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뭔가 해야 할 것 같은 조급함. 공포는 생각보다 빠릅니다. 공포가 오면 사람은 계산을 멈추고 경험도 계획도 잠시 내려놓습니다. 그래서 팔지 말아야 할 자산을 팔고 기다려야 할 순간에 뛰어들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오늘의 불안으로 미리 포기해버립니다. 이게 바로 사람들이 돈 앞에서 가장 많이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반대로 위기 때 무너지지 않는 사람들은 무엇이 다를까요? 의외로 아주 단순합니다. 그들은 결정을 미루는 능력이 있습니다. 시장이 아니라 자기 상태부터 점검합니다. 지금 이 선택이 두려움에서 나온 건지 아니면 준비된 계획에서 나온 건지, 이 질문 하나가 인생을 갈라놓습니다. 위기 때 중요한 건 얼마를 더 벌 수 있느냐가 아닙니다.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느냐, 그리고 얼마나 흔들리지 않느냐입니다. 돈은 항상 사람이 먼저 흔들린 뒤에 움직입니다. 그래서 돈의 흐름을 보려면 차트를 보기 전에 사람의 마음을 먼저 봐야 합니다. 이걸 이해하는 순간 돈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타이밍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건 아는 사람만 조용히 쌓아가는 차이입니다. 이런 이야기 뉴스보다 먼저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같이 가요. 돈보다 사람을 먼저 보는 채널 Harmonix.